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 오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국민이 친구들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국민이 친구들 다소 시기적으로 색감은 다소 빠졌지만요. 따글따글 이렇게 깨끗하게 다져지게 건강하게 키워놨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초코그레이스 되겠습니다. 진한 보라색으로 물들어 있고요. 가격은 3,000원, 7cm 나옵니다. 나빌레라 금 되겠는데요. 이쁘게 금이 잘 들어있는 상태인데 사이즈가 다소 작아요. 8cm 정도의 사이즈고요. 오늘 가격 7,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 다음 레드콘 가봅니다. 레드콘은 잎장이 전체적으로 맑은 노란빛으로 다져지면서 꽃지점은 붉게 찍어요. 가격은 5,000원 되겠고요. 10cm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몰로 되겠는데요. 저희가 따글따글 밭에서 키운 친구 여기 분에 옮겨가지고 이렇게 쌍두로 다져져 놨습니다. 자, 이 친구 오늘 10,000원이고요. 14cm 나오네요. 그리고 찰스톤입니다. 찰스톤을 보시면 꽃지점을 이쁘게 찍어가고 있는데 쌍두로 자리 잡혀 있고 더 진하게 붉게 물이 들 친구예요. 가격 8,000원, 12cm 나옵니다. 밀크 퍼플 되겠는데요. 밀크 퍼플 속살이 정말 밀크 우유색처럼 뽀얀 분이 있죠. 약간 물이 들면 약간 연보라빛 나면서 핑크빛도 나오는 이쁜 색감입니다. 가격은 오늘 10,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10cm 정도 나오네요. 데이로사입니다. 데이로사 오늘 착하게 5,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약간 꽃잎 모양처럼 우아한 손톱과 잎장이 한 엽으로 다져져 있습니다. 자, 마블금 외도 이 친구도 착하게 소개해 볼게요. 가격 5,000원, 사이즈는 14 정도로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사이즈 큽니다. 마블링이 이쁘게 들어와 있죠. 자, 슈가베이비입니다. 슈가베이비 역시 주황빛으로 물이 들 때 참 이쁜 친구인데요. 가격은 12,000원이고요. 14cm 나오네요. 핑크플로라 되겠습니다. 핑크플로라를 보시면 이쁘게 한엽에 쌍두 얼굴을 잡혀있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진한 붉은색으로 물이 들 때 이쁘죠? 자, 온슬로우 역시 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한, 둘, 셋, 7두 군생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맑은 노란빛 달달달달 달궈져 있네요. 가격은 8,000원, 13cm 나옵니다. 아뚜루아입니다. 아뚜루아를 보시면 붉게 물이 들어있는데 여기 속살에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는 모습 10,000원이고요. 12cm 나옵니다. 요까지 여기 이름표도 동봉해서 보내드릴게요.
붉은 색감 참 이쁘죠? 깔끔한 한엽이고요. 짱짱하게 잘 다져져 있습니다. 8,000원, 9cm 나옵니다. 옥나비가 그 아이스크림 비슷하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입장도 다르고 뽀얀 분이 오면서 이 친구는 좀 더 롤리롤리한 노란빛으로 물이 듭니다. 8,000원이고요. 12cm 나옵니다. 제가 좋아하는 라팔마 속살이 이런 식으로 신기하게 젤리처럼 다져지는 모습이 포인트입니다. 8,000원이고요. 13cm 정도 나오네요. 자, 아이보리도 보시면 얼굴 하나 중심으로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고 있는데요. 총 7두 군생 13cm 정도 나오는 상태입니다. 가격 15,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묵은둥이 퓨어러브가 이제 입장이 다져지면 오래오래 다져져야 돼요. 요렇게 속살이 젤리처럼 맑은 노란빛으로 물이 드는 퓨어러브입니다. 가격은 12,000원, 단층 좋고요. 이렇게 속살이 노란빛으로 다져지려면 굉장히 다져져야 돼요. 묵어야 돼요. 자, 사이즈는 14cm 나옵니다. 다크오팔 자연군생 이쁜 한엽으로 동글동글한 모습입니다. 가격 18,000원, 12cm 나오네요. 와인피치금 군생 가격 2만원 되겠고요. 일단 백금으로 여기 자세히 보면 세로의 금이 짝짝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가격 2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20cm 정도 나오는 대품입니다. 자, 보라공주 되겠는데요. 보라공주를 보시면 우리 사장님이 따로 제일 좋아하는 우리 보라공주, 그래서 밭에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군생을 만들어 놨습니다. 가격 16,000원, 18cm 나오네요. 자, 마디바 한번 보실게요. 마디바 여기 프릴이 올글 들어가 있으면서 3두 군생으로 있어요. 사이즈는 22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가격은 오늘 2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대품이에요. 수련철화 되겠습니다. 약간의 물거품이 있어서 사이즈가 지금 23 정도 나오는데 만약에 물을 먹으면 이제 또 순풍 잘할 거거든요. 한 23에서 25까지 사이즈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쌩얼이 달려 있어요. 밑에 쌩얼이 이렇게 중간중간 깔려 있으면서 수련의 맑은 핑크색이 참 이쁜 친구죠. 그리고 요즘 제가 이 여신철화 쌩얼들 보면서 참 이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여기 큰 얼굴 포인트를 잡고 있고 밑에 쌩얼들이 깔려 있습니다. 위로 봤을 때 항공샷 가격 6만원이고요. 사이즈는 25 정도. 옆모습과 여기 뒷모습도 보시면 여기 쌩얼들이 잔잔하게 깔려 있습니다. 이쁘죠? 자, 벤바디스 되겠고요. 16,000원. 사이즈는 13 정도 나오는데요. 맑은 노란빛으로 달궈지면 참 이쁜 친구죠. 벤바디스 항공샷입니다.
퍼플 샴페인, 샴페인답게 하얀 실선 이 지대로 들어가 있죠. 가격 8,000원 11cm입니다. 진한 보라돌이 멜리오다스 가격 6,000원 12cm 나오면서 약간의 잎장이 얇은 거 보니까 물거품이 보이긴 하나 좀 더 시원할 때 물을 주면 그만큼 빨리 자라는 친구고요. 자, 이제 자리 잘 잡았습니다. 돌기가 나오는 걸 좋아하신다면 이 하츠 딜라이트 꼭 키워보세요. 핑크빛, 보라빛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가격 6,000원 12cm입니다. 자, 일본 블루 서프라이즈 군생 이 얼굴 하나가 있었는데 이제 자구들이 금세 생겨가지고 이렇게 밑에 자구들 군생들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15cm 정도 나오고 가격 15,000원 되겠습니다. 자, 토레스 철화인데요. 일단 토레스 자체가 이렇게 맑은 주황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거기다가 중앙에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가격은 16,000원인데 오늘 이 친구도 15,000원 14cm 나옵니다. 자, 크림티인데요. 크림티가 한엽으로 이쁘게 얼굴 다져져 있는 쌍두입니다. 자, 큼직큼직한 얼굴 쌍두. 사이즈 재봅니다. 사이즈 14 정도 나오고요. 가격 12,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자, 올리비아 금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이쁘게 목련으로 얼굴이 잘 들어와 있는데 여기 사이사이 보시면 어느 정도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이즈 16 정도 나오고 수형 이쁘죠? 자, 총 이렇게 큰 얼굴은 여기 뒤쪽에다 얼굴 하나 더 있거든요. 얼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거의 8두 이상, 거의 10두 가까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미스에이입니다. 미스에이 보시면 꼭지점이 빨갛게 물이 들면서 전체적인 바디가 좀 노랑노랑합니다. 8,000원 13 정도 나오고요. 이 친구 비안트 되겠습니다. 비안트 검은 꼭지점을 찍을 때 이쁜 비안트 사두군생입니다. 10,000원에 오늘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는 12 정도 나오고요. 스위티 역시 그 잎장이 아주 도톰한데 그 오렌지 빛깔로 물이 들죠. 12 정도 나오고요. 자, 이렇게 위로 봤을 때 깔끔한 삼총사 10,000원입니다. 블랙라벨 역시 약간 맑은 노란빛으로 물이 드는데요. 14,000원 15 정도 나오고요. 그때에 비해 처음 왔을 때에 비해 밥이 거의 2배 가까이 됐어요. 지금은 다소 색감이 좀 빠져 있으나 맑은 노란빛으로 물이 들 때 예쁜 블랙라벨 되겠고요. 이 친구는 실버킨 금 군생 20,000원입니다. 20cm 정도 나오고 일단 이쪽 금과 여기 무지 얼굴이 있으면서 밑에는 금이 또 빵글빵글 둘러 있어요. 이 친구 20,000원입니다. 그리고 나비닷 오늘 이 친구 착하게 12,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약간 핑크색 꼭지점 가장자리 물이 들 때 예쁘고요. 목대 좋습니다. 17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퍼글 군생, 여기 큰 얼굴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자구들이 두 개에다가 하나 밑에 잘 깔려 올라오고 있고요. 사이즈는 18cm 정도 나오는 상태. 오늘 이 친구 18,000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누다입니다. 누다를 보시면 보조개가 들어갈 때 이쁜데 그 롤리롤리한 오렌지 빛깔도 참 매력적인 친구죠. 가격은 10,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15고요. 후레쉬도 지금 색깔 보시면 이 속살이 꺼멓게 초콜릿 색깔로 물이 드는 모습인데요. 자, 오늘 이 친구 10,000원에 여름 특가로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좋죠. 사이즈 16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나나후크미니 오늘 이 친구 착하게 8,000원에 소개해볼게요. 여러분 사이즈는 14 정도 나오고 저희가 정말 작은 공포트에서 이렇게 분후에 옮겨가지고 따글따글하게 밥이 많게 키워놨습니다. 그리고 수지 되겠는데요. 수지를 보시면 이 파스텔 색감을 좋아하신다면 이 수지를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속살은 이렇게 연보라빛이 나오는데 약간 뒷면으로 해서는 노랗게 물이 들어있죠. 자, 이 친구 20,000원입니다. 12 정도 나오고요. 오니히메 역시 약간 날카로운 손톱 속에 속살이 맑게 노란빛으로 달궈지는데요. 자, 오니히메 이 친구 오늘 10,000원이고요. 11cm 정도. 자, 여기 손톱이 빨간 손톱을 가지고 있는데 속살이 노래지면 진짜 이쁜 친구고요. 이 친구는 에오니움 핑크 여왕 되겠습니다. 12,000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는 14 정도 나오는데 목대도 좋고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동그란 수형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물을 먹으면 더 커질 텐데 일단 시기적으로 약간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윈 군생. 자, 얼굴 위로 한번 봤을 때 자구들이 굉장히 빽빽하게 자리 잡혀 있죠. 건강합니다. 16,000원이고요. 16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피치앤크림 군생. 자, 이렇게 오두로 깔끔한 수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격은 12,000원, 18, 18cm 정도 나오고요. 목대 좋은 거 확인되면서 자, 핑크색 라인 탈 때가 참 이쁜 이 친구 피치앤크림 되겠죠. 그리고 긴잎적성 이 친구도 특가로 10,000원에 소개해볼게요. 묵은둥이 긴잎적성이고요. 17 정도 나오면서 맑은 오렌지 빛깔, 여름에도 유지가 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저희 집에서 달달달달달 달궈놨습니다. 그리고 홍사철화인데요. 홍사철화는 이 물듬이 굉장히 화려하더라고요. 속살이 약간 거미줄 치듯이 짝짝짝짝 필줄이 날리면서요. 약간 각도 생기고요.
자, 이렇게 경사철화 여기 쌩얼이 하나 포인트 됩니다. 4만원 되겠고요. 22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둥근 비치우리대 철화인데요. 지금 굉장히 물거품이 보이긴 하나 일단 수형 여기 쌩얼이 있으면서 반대쪽에도 쌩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둥근 비치우리대 철화 오늘 여름 특가 3만원에 소개해 볼게요. 30cm 정도 나오는데 되도록이면 저희가 분체 배송 보내주려고 할 거고요. 받으시면 조명 시원한 날에 조명 간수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여름이다 보니까 물을 주면 이 다음날 배송이 좀 힘들어요. 물을 머금은 상태에서 또 택배를 보내면 이 바깥에서 이 더운 날씨 때문에 걱정이 돼서 좀 물을 많이 일반 가정에 비해 많이 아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받으시면 이제 저면 간수로 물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철화와 쌩얼이 이쁘게 엮여 있는 상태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보면서요. 마음에 드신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편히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날씨가 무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